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이러한 것은 어, 기도가 아니다. 이러한 기도는 오히려 너희에게 어, 해를 줄 뿐이다 라고 하는 식의 이런 것은 하지 마라 하는 어떤 어, 부분에서 말씀을 해 주셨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런 것이 기도다. 기도는 이런 정신으로 이러한 어, 내용을 담아서 기도해야 된다 라는 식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이런 것은 기도가 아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던 것이 크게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할 필요가 없다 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겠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전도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예배에 참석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헌금하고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헌금 바구니를 돌리면 교회 예산이 뭐 몇십 프로가 늘어난다고 뭐 많은 목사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서 아직도, 아직도 교회가 건물이 크면 클수록 헌금위원들이 막 수십 명씩 수백 명씩 그냥 자리 사이사이에 다 해가지고 그 헌금 바구니를 들고 그냥 그 큰 예배당을 다 돌아다니는 이유가 뭐예요? 재정 준다고. 그래도 뭐 너무 좀 이거는 좀 웃기는 그런 모습인데, 제가 봤을 땐 주님 오실 때까지 없어지지 않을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만 해도 어디 가서 헌금 바구니를 내 앞에 들이밀 때랑 그냥 들어갈 때 헌금함이 있으니까 헌금하고 들어가세요라고 할 때랑 다르거든요. 저도 다르거든요. 누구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다 사람은 그렇게 체면, 무슨 뭐, 어, 허식, 허례허식 뭐 이런 거에 자유로울 수 없거든요. 근데 기도를 할 때 그런 것을 생각하며 하다가 보면 문제는 뭐냐 하면 사람 앞에서 보이려고 하다 보면 그 문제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내가 꽤 괜찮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이 아닌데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인식되는 순간부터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인식된 나는 이제 뭘 하기 시작하느냐? 인간은 꼭 정죄를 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렇게 잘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쟤는 왜 교회 안 나오지? 쟤는 왜 교회 올 때마다 지각을 하지? 쟤는 왜 예배 시간에 맨날 잠을 자지? 아, 저 목사는 왜 설교를 저렇게밖에 못하지? 내가 나도 별 볼 일 없나? 없다. 내가 뭐 설교하다가 실수를 했다. 그러면 그날 제가 다른 사람 설교하는데 실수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격이 없고 실력이 없는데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를 하다 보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뭔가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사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인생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뭐. 네. 내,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고 하나님이 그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까먹으면 그걸 잊는 순간은 인생이 그냥 낭비되어지는 거예요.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앞에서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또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까지 아시는 분이다. 우리가 소위 그런 얘기 한단 말이죠. 하나님 우리 머리털까지 세신다. 우리가 알 수 없는 한치 앞의 것들까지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신다. 이런 말을 너도 나도 다 하면서 마치 기도를 하나님을 잘 이용하고 얼르고 달래서 말을 그럴듯하게 해서, 어떻게 그럴듯하게 합니까? 이거 들어주시면 제가 선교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그럴듯하게 해서 기도로 하나님을 좀 잘 이용해 보겠다. 그래서 무슨 기도학교, 기도 세미나, 뭐 사십 일 기도 무슨 운동 이런 거 하는데 보면 강사들이 꼭 무슨, 무슨 이야기로 그 기도를 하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하면 들어주실 거라는 거죠. 그런 생각을 갖는 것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께 혼나야 마땅한 일이죠. 우리 아버지는 내가 이렇게 이용해 먹으면 지갑을 여실 뿐이야. 우리 어머니는 내가 이렇게 이용을 해 먹으면 우리 어머니는 나에게 이러이러한 일을 해주실 뿐이야. 라고 하는 생각을 자녀가 가질 때 혼나야죠, 뭐. 부모님의 은혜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까지 아신다는 것을 전제해 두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구 절 먼저 읽겠습니다. 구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그러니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이렇게 기도해라 라고 하면서 제일 먼저 시작되어지는 말이 뭐냐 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원래 헬라어 원문, 이 성경 원문에는 하늘에 계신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가 먼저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첫 대목은 뭐냐면 아버지예요. 아버지. 누구한테 기도한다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기도한다. 그 아버지는 어떤 분이다? 전능하신 분이다. 우리의 속까지 다 알고 있는 분이다. 우리는 그 아버지가 있다. 끝난 거죠, 사실은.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거다. 그 아버지는 네 편이다. 너를 사랑한다. 그냥 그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 사실은 끝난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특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야, 너네는 무슨 뭐 창조론, 신화, 너네는 신을 섬기냐? 뭐 이런 식으로 하죠. 우리는 아버지를 믿는 거예요. 아버지. 기도의 첫 대목이 뭐라고요? 아버지라고요. 근데 그 아버지가 어디에 계세요? 하늘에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지금 이 세상에, 물론 이 세상에도 안 계신 곳이 없지만 하나님의 본체가 지금 어디 있다는 거예요? 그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분은 우리에게 목표가 있어요. 그 목표가 뭘까요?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그 전능하심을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라고 아무리 기도를 하고 떼를 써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 세상에 관심이 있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그 한 문장만 가지고서도 아, 내가 그래서 든든히 마음을 둘 곳이 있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수가 없겠네. 나는 맨날 욕심으로 구하고 체면으로 구하는데 우리 아버지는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나에게 이루실 분이니까 내 기도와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 다를 수밖에 없네. 하지만 나는 그렇다고 해서 외로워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네. 라는 걸 요 한 문장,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사실은 그 안에 의미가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제가 위가 안 좋아서 자꾸 체하니까 저희 막내 누나가 무슨 위에 좋은 무슨 가루, 이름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가루 막 이렇게 건강 음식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사서 보냈어요. 그래서 그걸 먹으니까 어휴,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그걸 막 먹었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인지 아, 위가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들, 그 개척교회 목사님들 모였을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얘 내가 옛날에 뭐만 하면 속이 막 체하고 막 안 좋았는데, 아, 그, 그 가루를 먹었더니, 아, 너무 속이 편하다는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한 목사님이 너무 관심을 갖는 거예요. 아우, 나도 속이 너무 안 좋은데 나도 그거 먹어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이거 좀 비싸던데 이러면서 제가 인터넷 그 어디서 이렇게 그, 그의 생각이 나서 찾아가지고 이렇게 알려줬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그 다음번에 만났는데 알고 보니까 그 목사님이 먹으려고 산 게 아니라 그 목사님 딸이 위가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위가 안 좋다는 얘기는 비싸니까 귀에 그 소리가 안 들리는 텐데, 자기 딸이 위가 안 좋은데 내가 딸 위가 안 좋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그게 귀가 번뜩 열려서 돈이 암만 없어도 내 딸이 위가 안 좋은 거에 대해서는 내가 돈을 드리겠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아버지라고요. 이게. 딸이 언제 위 안 좋으니까 치료해달라고 했습니까? 언제 아버지한테 귀를 쫑긋 열고 그런 정보가 있으면 자기한테 알려달라고 했습니까? 그게 아버지라고요. 그 아버지에게 내, 내가 필요로 하는 걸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는 그 아버지에게 우리가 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중언부언할 필요 없다. 주문 외울 필요 없다. 하나님하고 무슨 거래할 생각 그런 거 할 필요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묘하게 무슨 뭐 이건 기도학교네 무슨 뭐, 뭐 무슨 운동본부네 이런 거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를 살리려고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서 죽였는데 그 하나님을, 그런 은혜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이거 주시면 제가 못 드리겠습니다. 저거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건 잘못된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근데 그 아버지의 이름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것은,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되는 거죠. 구별되는 거. 하나님은 구별된 장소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거룩하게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거룩하게 계시는 분, 그 완전하신 분, 온전하신 분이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당연히 우리랑 하나님이랑 생각이 다르고 계획이 다를 수밖에 없죠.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이랑 여러분이랑 생각이 다르고 계획이 다르지 않습니까? 아우, 좀 빨리 컸으면 좋겠다. 얘는 나이를 먹는데도 왜 안 크냐? 아직도 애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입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이랑 달라도 너무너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십 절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여기서 나라가 임하시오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으면 좋겠다. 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기도 내용이 뭐예요? 사람은, 사람은 자기 나라가 건설됐으면 좋겠고, 바벨탑처럼 자기의 뜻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다 자기 생각대로 됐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 하는 기도의 핵심이잖아요. 내 뜻, 내 뜻대로 더 살았으면 좋겠고, 내 뜻대로 병이 다 났으면 좋겠고, 막 사고 나는 순간에 잠깐 기도하면 막 갑자기 자동차가 하늘로 붕 날아올라가지고 사고 가운데 그냥 안전했으면 좋겠고, 천사들이 우리의 발을 날마다 붙들어줬으면 좋겠고. 근데 그게 꼭 좋으냐? 아니라는 거죠. 좋은 건 뭐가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 그래서 애초에 하나님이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계획한 모든 인간의 역사의 계획대로 그대로 흘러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유익이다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바꿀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금식하면서 하나님, 나 진짜 막 굶어요. 나 이거 안 해주시면 나 진짜 굶어 죽을 거예요. 암만 그래 봐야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결과가 하나님이 내 기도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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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금식하지 마라, 너 그냥 걱정된다, 너 다 먹어라, 내가 너 소원 다 들어줄게 라고 해서 얻어지는 결과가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허락하시는 결과만 못하다. 여기서 결과만 못하다라는 것은 비교할 수가 없다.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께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달라는 것과 같은 뻔뻔한 요구를 한 적도 없고 머릿속에 생각한 일도 없고 우리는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는 요만큼도 관심이 없고 날마다 건강, 자식, 돈 이런 것밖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기도의 제목대로 했으면 우리 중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뭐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너네 뜻 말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 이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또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아도 일용할 양식을 줍니다. 악인에게도 주고요, 의인에게도 줍니다. 악인에게도 적당한 비와 적당한 햇빛을 주고 의인에게도 똑같이 적당한 비와 적당한 햇빛을 주죠. 근데 왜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라고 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하라고 합니까? 인간은 어리석어서 조금만 여유가 생기면 지가 잘나서 생긴 줄 안다고요. 내가 잘나서 장사 잘 되고, 내가 실력이 좋아서, 내가 성실해서 직장에서 승진하고, 내가 뭐 실력이 좋아서 설교를 잘해서 교회 교인들이 많이 모이고, 이따위로 생각하는 게 인간의 어리석음이라고요. 그러니까 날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다. 햇빛? 여러분, 그거 날마다 당연하게 공급된다고 생각하죠. 햇빛이 없으면 아무런 곡식이 자라지 않습니다. 곡식의 에너지는 햇빛 아닙니까? 또 곡식의 에너지가 뭐예요? 비잖아요. 아니, 비가 좀 안 오면 오늘날 같이 뭐 대단한 뭐 비행기에 뭘 기계를 달고 올라가서 뭐 구름에다가 뭘 쏘고 어쩌고 해도, 그래가지고 뭐 구름을 만들고 그래서 비가 오게 만든 어쩌고 해도 진짜 비 몇 달 안 오면요 큰일 납니다. 이게 뭐 그냥 뭐 말로 그러는 게 아니라, 아니 뭐 그래요. 뭐 햇빛도 그렇고 비도 그렇지만 공기, 지금 새벽에 비가 잠깐 와서 조금 이제 어 그게 좀 없어졌는데 요 며칠 또 얼마나 또 공기가 오염이 돼가지고 얼마나 답답했어요. 그 공기가 조금 오염되면은요 교회에 있는 그 화분 상태부터 맛이 가요. 우리는 그래도 조금 몸이 걸러주는 기능이 있어서 좀 난지 모르겠는데 식물들이 공기가 며칠 동안 안 좋으면은 해롱해롱 한단 말이에요. 그 계속 공기가 안 좋으면 다 식물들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는 사실은 먹을 수가 없는데 인간들은 조금만 여유가 생기면 다 지들이 잘나서 그런 줄 안다고요. 우리 어제 추수감사주일이었잖아요. 유럽에서 자유를, 믿음의 종교의 자유, 예배드리는 자유, 막 대단한 그 신념을 가지고 청교도들이 미국 대륙으로 건너갔단 말이죠. 처음에는 본인들의 힘으로 할 수 없다. 우리는 뭐 이 낯선 대륙에서 뭘 할 수 있느냐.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이 왜 없게 없었겠어요? 왜 기도 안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 년 지나고 나서 추수감사 어, 절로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고 감사도 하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매년 똑같은 마음으로 반복됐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 있는 추수감사절은 형식만 남아있다고요. 노는 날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노는 날. 크리스마스가 노는 날이 된 것처럼 추수감사절도 노는 날이 된 거예요. 아주 큰 노는 날이 되어서 무슨 뭐 최고의 할인 세일을 미국에서 추수감사절을 절, 어, 기점으로 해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그냥 집에 있는 돈 다 싸들고 백화점이고 할인마트로 돌아다니면서 그냥 자기 돈으로 그냥 막 쓰고 막 흥청망청 되는 게 추수감사절의 일이 돼버렸어요.
하나님은 어디로 숨어버리고 없고 그냥 인간은 그렇다는 거예요. 뭐가 조금만 있으면 자기가 뭔가 대단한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해. 그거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야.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그거 인정하는 게 여러분 평생 걸려요. 다 자기 실력으로 얻었는 줄 알아요. 그 다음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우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줄 수 있죠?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았기 때문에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빚을 탕감해 줄 수 있는 거죠. 원래 인간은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여 주지 못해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여 줄 수 있습니까? 내가 그것보다 더 큰 사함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줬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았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날까지 우리를 죄에서 사하여 달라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늘 간직하며 하나님이 정하신 그 날까지 살아가게 해 주세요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것을 잘못 오해하면 하나님 내가 이렇게 다른 사람 용서해 줬으니까 하나님도 나 당연하게 용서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인간은 원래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능으로는 용서라는 걸 못해요. 무슨 용서를 합니까? 이를 갈며 다른 사람이 나한테 요만한 해를 끼치면 나는 이따만한 해를 끼쳐야 그래야 속이 편안한데, 누가 우리 집에 그냥 볼이라도 꽂아왔다 그러면 우리는 가가지고 그 머리통을 쥐어 박아야 속이 풀리는데 무슨 용서를 할 수 있냐고요. 근데 우리가 먼저 누군가에게 용서를 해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우리를 덮었기 때문이고, 그 하나님이 덮은 은혜가 평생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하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 마지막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시험에 든다라는 것은 바람 앞에 나는 겨와 같은 거예요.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한 번 시험에 듭니까? 아니에요. 시험에 든 사람들은 나 시험에 들었다는 <laughs> 이야기를 입에 붙이고 살아요. 나 진짜 그러면 너 나 시험 든다. 아, 교회 갔더니 전이 때문에 나는 완전 시험 들었잖아. 목사님 때문에 시험 들었잖아. 뭐, 뭐, 뭐 이렇게 시험을 많이 들어? 시험. <laughs> 그 시험이 자꾸 든다는 건 뭐냐면 누가 그러더라고요. 믿음의 사람이 젖은, 물에 젖은 장작이 돼야 되는데 바싹 마른 장작이 되니까 조그마한 불만 붙여도 활활 탄다는 거예요. 근데 젖은 장작이 되면 암만 옆에서 불을 붙여도 안 타잖아요. 여러분, 젖은 장작에 불 붙여 보셨어요? 화가 날 정도로 불이 안 붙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은 젖은 장작이 돼야 되고 시험에 자꾸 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마른 장작 같은 사람이라고 하죠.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어때요? 물을 많이 먹어서 그냥 어떤 일이 있어도 그냥 축축하죠. 흔들림이 없죠. 뭐 그냥 그런 거예요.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는 거죠. 그런데 시험에 드는 사람들, 악인들, 바람 앞에 나는 겨와 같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은 사람들의 중심에는 뭐가 있느냐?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평안. 아, 누가 건드려도 응, 그래, 넌 그렇게 해라. 나는 안 괜찮다. 누가 막 저한테 야, 네가 목사냐? 네가 뭐 설교도 그딴 식으로 하고 뭐 이렇게 응, 그래 그래 나 그런 사람이다. 나 그런 사람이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다. 그래, 그래서 하나님이 나 자녀 삼아 주신 게 나는 그렇게 감사하다. 그래 그래 어쩔래? 그러면 이제 우리 한 우리를 그렇게 뭐라고 했던 사람이 이제 열이 받겠죠. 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평안해, 평안해. 그게 인생을 여러분 낭비하지 않는 방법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아까운 인생 낭비하는 걸 정말 싫어하세요. 아까운 이 시간을 다른 사람을 정죄하느라 시간을 보내거나 내가 고통스러워하느라고 시간을 어, 낭비하거나 뭐 하여튼 그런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평안하게 이 땅 가운데 이루고 얻어야 될 것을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가기를 원하시죠. 우리 아버지니까. 여러분, 우리 자녀들 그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평안하게 날마다 마땅히 난 아버지가 있어 이러고 살기 원하지, 맨날 요만한 일 때문에 아, 나 저 친구한테도 상처받았고 선생님한테도 상처받고 아, 교회 가서도 상처받고 아, 너무 안 됐잖아요. 미운 게 아니라 그냥 안 됐잖아요. 평안하지 못하는 게 안 됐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어떻게 하래요? 악에서는 구해달래요. 그럼 이 악에서 구한다는 건 뭐예요? 시험에 들기는 안 했으면 좋겠지만, 그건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지만, 그 평안이 어떤 평안은 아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과 함께 악한 곳에서 머물면서 얻어지는 그 짧은 기간 유지되는 그런 평안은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안에 참 평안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야지. 그래, 나 시험 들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나 정말 평안하게 살 거야. 그래서 나는 날마다 술을 마셔. <laughs> 술 기운으로 평안해. 이런 건 아니란 말이죠. 아니면 세상의 물질을 내가 많이 소유해서 내가 마음의 평안을 얻을 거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평안을 유지하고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 그거 애초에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 얻는다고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 뭐라 그러고 기도를 마쳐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이러죠. 그러니까 사실은 모든 기도의 기도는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놓고 맨 마지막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니네가 그렇게 기도하지 못한다고 해도, 니네가 날마다 시험에 들고 막 쭈그러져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아버지께 영원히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할 건 없다. 이게 여러분 사실 우리의 기도죠. 신분이 바뀐 인생들의 고백이죠. 어떤 사람은 뭐 주기도문을 하루에 열 번 외우면 뭐 백 번 하면은 무슨 성령을 받는 뭐 이런 엉뚱한 얘기는 무슨 주문이라고 하는 이, 이건 주기도문의 핵심은 우리는 아버지에게 드릴 말씀이 있는 자식들이다. 그 아버지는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우리가 이 모든 걸 못한다고 할지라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내 아버지에게 있다. 이, 이, 이 선포, 선언이에요. 이걸 백 번 외워서 뭐 성령 충만해서 신유의 은사를 얻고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우리 아버지의 선하심, 우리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으로 우리는 늘 마땅한 모습으로 구원에 이르기까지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평강의 선포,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담긴 내용이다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